혹시 기억하고 싶지 않은 과거들 하나씩은 있지 않으신가요? 저는 잊으려고 해도 잊혀지지 않는 기억들이 있어요. 이번에 심리상담이 있어서 갔다 오는 길에 상담해주시는 선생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죠. 애쓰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무뎌질 수 있어요. 슬프면 울고 충분히 힘들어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라는 말이었어요. 이 말을 듣고 집에 오는 길에 나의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도 함께 나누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에 용기 내 이 채널에 제 사연을 적어보았습니다. 그럼 저의 이야기를 먼저 살짝 해보겠습니다. 저는 엄마 아빠의 아주 늦둥이 딸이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오랫동안 아이가 생기지 않아 걱정하시다가 정말 나이가 먹고서 제가 생기셨다고 해요. 그래서 제 졸업식 때 엄마 아빠가 오면 친구들이 할머니 할아버지야 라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저 때문에 염색도 늘 하고 싶긴 했어도 친구들 눈에는 저희 엄마 아빠가 당연히 너무 할머니 할아버지 같았겠죠. 그걸로 상처도 많이 받아서 엄마 아빠가 학교에 온다고 하면 괜히 오지 말라고 신경질 내고 그랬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런 학창시절과 함께 지방에 살던 저는 대학교를 서울로 오게 되었고 그때 처음으로 독립이라는 걸 해보게 되었어요. 처음엔 학교 기숙사에 들어갈까 하다가 뭔가 독립의 로망 이런 게 있었던지라 학교 근처 오피스텔을 부모님께서 전세를 얻어주셔서 감사하게도 4년 내내 월세 걱정 없이 살 수 있었죠. 그리고 제가 대학교 4학년을 졸업하던 해 저희 엄마가 암으로 돌아가시게 되었어요. 제가 그때 한참 학교 공부가 많았을 때였는데 엄마가 이미 병원에 갔을 땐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을 정도였다고 하셨으니까요. 그렇게 엄마가 돌아가시고 이 세상에 남은 건 아빠와 저뿐이었어요. 대학교를 졸업하고 서울에 취직을 꼭 하고 싶었던 저였지만 혼자 있던 아빠가 걱정되어 다시 내려와 지내다 좋은 회사에 취직하게 되어 열심히 회사 생활을 했었어요. 회사를 다니면서 그때 함께 스터디했던 친구들과 모여 모임을 갖는데 그때 한 남자분이 저에게 호감을 표시하더군요. 그 남자분은 옛날부터 저를 마음에 담아두셨는데 제가 이런저런 일들이 많아 괜찮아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연애를 하고 결혼까지 골인해 지금은 부부의 연을 맺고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혼이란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란 사실을 너무 전 일찍 깨달았을까요? 시어머니 되실 분이 저에게 따로 전화가 와서 그러시더군요. 아빠 혼자 혼주석에 앉는 게 마음이 걸리는데 혹시 앉으실 분 있냐고요. 그래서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도 한번 찾아보고 그래도 혼주석을 비워두는 건 좀 그런 것 같다면서 얘기하셨습니다. 이 얘기를 차마 아빠한테 직접 할 수 없어서 이야기를 못하고 있는데 아빠가 저에게 먼저 엄마 빈자리에 네가 괜찮다면 이모가 앉으면 어떻겠냐고 물어보셨어요. 괜히 아빠의 마음속에 상처를 드리는 것 같았지만 이모가 혼주석에 앉기로 했고 결혼식은 그렇게 무사히 끝나게 되었습니다. 결혼 생활은 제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더 많은 희생이 따르는 걸 왜 저는 알지 못했을까요?
결혼하고 난 후 시할아버지 첫 제사는 며느리가 지내는 거다. 너는 우리 집 귀신이다. 라고 하는 어머님의 말에 혼자 장받아 제사 음식을 다 만들어가고 매일같이 밥 먹고 가라고 부르시는 시부모님 때문에 저는 회사 끝나고 집이 아닌 시댁으로 향해야 했지요. 처음 몇 달은 그래도 결혼의 일부분이다 라고 생각하고 넘기려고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저에게는 시댁은 더 이상 가족보다는 저를 종으로 보는 듯한 느낌을 더 많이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항상 시어머니의 저희 집 한부모 타령은 늘 저를 위축되게 만들었고 늘 당당했던 저였지만 어느새부턴가는 위축되어 있는 모습만 남게 되더군요. 그러다 남편네 형 아주버님의 결혼 소식이 들려왔어요. 오랫동안 결혼하지 않아 시댁에서 전전긍긍했는데 이번에 좋은 혼처가 있어 잘 돼서 결혼한다고 했죠. 근데 저도 몰랐는데 아주버님 결혼식에 저희 아빠도 오는 게 A라고 하더라고요. 남편에게 아빠에게도 말해야겠다 하니 남편이 청첩장이랑 해서 자기가 직접 말씀드리고 모시고 가겠다라고 했죠. 오랜만에 아빠 얼굴을 볼 생각을 하니 조금은 고단한 시댁 생활이 힘들지가 않았네요. 아주버님 결혼식 전날 갑자기 시모가 저를 따로 보자고 연락이 와서 갔더니 저에게 하시는 말이, 아니 너네 아빠 있잖아. 내일 결혼식에 혹시 초대했니? 네. 그이가 아빠한테 말해서 내일 같이 모시고 오기로 하셨어요. 아 그럼 내일 너네 아빠 이게 오지 않아도 된다고 전해라. 네? 왜요? 아니 너 형님 되실 분 집안이 정말 장난 아니게 재력가 집안이라고 하더라. 우리도 거기에 맞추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너희 아빠가 조금 행색이 서울분 같지 않으시잖니. 그리고 굳이 안 와도 될 것 같다. 어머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아니 내가 뭘 틀린 말을 한 것도 아니잖니. 괜히 사돈댁에서 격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어떻겠니? 그래서 일부러 호텔 결혼식에 지인들도 웬만해서 조금 돈 있는 사람들만 따로 청첩장 보냈는데 너 거기 호텔 식사가 얼마인 줄 알아? 그냥 너네 아빠는 돈이나 좀 내라고 하면 될 것 같다. 내일 빨리 일어나야 하니 그렇게 알고 내일 보자. 그리고 덧붙이는 말에는 저에게 남편에게 이런 말 하지 말라고 했어요. 괜히 네가 말하면 모자 사이에 싸움밖에 더 일어나겠냐고요. 네가 알아서 잘 처신해야지. 그것도 네 몫이라고요. 이렇게 된 이상 아빠를 모시고 오는 건 더 이상 의미가 없을 것 같아 남편에게는 아빠가 편찮으셔서 올라오기 좀 힘들다고 말하고 아빠한테는 소규모로 진행되는 예식이라 아빠까지 오면 시댁에서 죄송하다고 다음에 뵙자고 한다고 둘러대었어요. 아빠는 그래도 사돈촌과 결혼하니 부조금은 꼭 하신다고 하시길래 아빠 이름으로 해서 냈어요. 결혼식 당일이 되고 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리는데 호텔 결혼식 대관료와 식대만 해도 정말 헉하는 소리가 날 정도로 금액이 나왔더라고요.
어차피 제가 될 거 아니니 그렇게 결혼식을 마치고 집으로 왔어요. 그리고 결혼하고 처음 인사 오는 아주버님 내외를 보니 저는 한 번 더 좌절할 수밖에 없었죠. 어머님이 저와 형님을 대하는 자세가 완전히 달랐어요. 제가 오면 바로 부엌으로 와서 이것저것 시키기 바쁜데 형님이 오면 아무것도 할 필요 없다고 앉아있으라고 하니깐요. 똑같은 며느리인데 왜 이런 차별을 받아야 하나. 남편이 매일같이 이럴 거면 시댁 안 올 테니 그렇게 알라고 하는데 시모는 저에게 네가 처신을 잘못해서 그런 거니까 네가 알아서 수습하라고 전화하기 바쁘셨죠. 지옥 같은 시댁 생활은 저에게 너무나 힘들었지만 남편이 그럴 때마다 방패막이 되어주려고 노력하는 모습 때문에 그나마 버틸 수 있었네요. 그러다 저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왔어요. 아빠가 폐암 2기라고요. 폐암은 폐 내부에 신경이 없어 통증 같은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서 초기 발견이 굉장히 어려운 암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빠랑 떨어져 지내니 아빠의 건강 상태를 몰랐는데 고모가 연락이 오셔서 아빠가 건강검진 받다가 발견됐는데 폐암 2기라고 하더라고요. 그 소식을 듣고 어찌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리고 내려간 아빠의 모습은 살도 많이 빠져 있으시더라고요. 왜 제가 이제야 눈치챘을까? 정말 엉엉 울며 아빠한테 미안하다고 했네요. 남편에게 아빠의 이야기를 전하고 한동안은 아빠 병원 같이 다니고 싶다고 말했고 남편은 걱정하지 말라고 해서 그렇게 아빠와 함께 병원도 다니고 챙겨드리고 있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시어머니가 또 전화를 해오셨더라고요. 너 지금 니네 집에 내려갔다면서? 네, 아빠가 많이 아프셔요. 제가 돌봐드려야 할 것 같아서 그이랑 상의하고 내려와 있어요. 요새 간병 있으면 되지. 네가 거기 가면 우리 아들 누가 챙겨주냐? 어머님, 요새 반찬도 다 잘 나와 있고 해서 그이가 어린애도 아닌데 아빠한테 자식이 저밖에 없는데 그럼 어떻게 안 내려올 수가 있어요. 아, 아니 그건 알지만 네 아들 밥 굶기고 어떻게 살라고 라고 하시는데 그냥 뒤에 말은 듣지도 않고 끊어버렸어요. 그 뒤로도 시어머니는 자주 전화가 왔지만 그때마다 네네 하면서 끊기 바빴고 저는 병원에서 수술을 해야겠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빠가 수술이 잘 되는 것만 집중하기로 했어요. 그렇게 아빠는 수술을 하셨고 수술의 경과가 좋지 못하다는 선생님의 말씀에 저는 또 한 번 더 좌절할 수밖에 없었어요. 몇 달 정도 더 투병 생활을 하시다가 결국에는 호스피스 병동으로 옮기셨지만 곧 며칠 남지 않았다는 말에 저는 하루에도 몇 번씩 눈물을 참고 아빠를 보아야 했죠. 마지막은 남편도 회사에 휴가를 내고 같이 셋이 시간을 보내면서 아빠가 좀 체력이 있을 때 엄마한테도 많이 다녀오고 할 걸 그러지 못한 게 너무 한이 되더라고요. 아빠가 죽으면 꼭 엄마 옆에 함께 있고 싶다는 간곡한 바람에 두 분이 함께 꼭 있기를 바라며 장례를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하는 아빠의 길에는 저와 남편이 있어 외롭지 않다며 저에게 편지 하나를 건네주셨는데요.
그 편지를 읽은 저는 소리내어 울 수밖에 없었어요. 사랑하는 내 딸, 네가 처음 태어난 내 품에 안길 때가 엊그제 같은데 네가 이렇게 커 남편과 함께 있는 모습을 보니 그저 행복할 따름이구나. 아빠가 많이 부족해. 아빠도 아빠가 처음이라 너를 많이 서운하게 한 것 같아 늘 가슴에 남는단다. 아빠가 먼저 가는 일에 너무 슬퍼하지 말았으면 한다. 앞으로는 더 멋진 인생을 살기 바라는 아빠의 마음을 늘 기억해다오. 사랑하고 또 사랑한다. 편지의 한 부분으로 아빠는 끝까지 제 걱정만 하시다 돌아가셨어요. 그렇게 남편의 품에서 꺼이꺼이 울다 남편이 마지막 가시는 길에 우리가 웃는 모습으로 보내드리자고 했고 저희 아빠는 그렇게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장례는 3일장으로 지내기로 했고 남편은 저 대신 분주하게 돌아다녀야 했죠. 그렇게 시댁에도 아빠의 부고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어머님이 갑자기 저한테 처음으로 미안하다는 말을 하시더군요. 얘야, 이번에 아빠가 그렇게 되고 나서 얼마나 상심이 컸니? 가족들이랑 다 같이 장례식에 가봐야 하는데 글쎄 네 시할머니가 편찮으셔서 거기에 가봐야겠더라. 곧 오늘 내일 하신다고 하는데 자리를 비우기가 힘들구나. 정말 내가 미안해서 어쩌니? 어머님 말씀에 물론 서운하긴 했지만 남편의 시할머님도 나이가 많으신지라 곧 돌아가실 수도 있다고 하니 제가 뭐라고 서운하다고 이야기하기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해한다고 했어요. 3일로 치러진 장례식이 끝나고 집에 가서 아빠의 유품들을 정리하는데 이런저런 생각에 또 한 번 눈물이 나더군요. 이제 정말 나는 부모님이 없구나 라는 생각도 들곤 했는데 고모들과 이모들이랑 남편이 옆에 늘 든든하게 있어주셔서 그나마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것저것 아빠 유품 정리하고 집으로 올라오니 또 산 사람은 다시 일상생활을 시작해야 했지요. 아빠를 잊기 위해서 더 바쁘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주말에는 또 푹 쉬고 그렇게 살다 보니 시간이 또 훌쩍 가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하루는 집에 누워서 인스타를 보고 있는데 제 추천 친구의 형님 인스타가 뜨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찬찬히 인스타를 넘기는데 몇 달 전에 해외 다녀온 것 같은 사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언제 해외 가셨지? 하고 찬찬히 사진들을 보는데 낯익은 가족 사진이 한 장 있대요. 시어머니, 시아버지, 큰 아주버님, 형님 이렇게 해외에 놀러가서 찍은 사진이더라고요. 또 언제 놀러가셨지 하고 날짜를 보는데 그 날짜가 저희 아빠 돌아가신 다음 날이었어요. 그러니 알고 봤더니 시할머니가 아프신 건 거짓말이었고 패키지 여행으로 해외에 형님네랑 놀러가려고 저한테 거짓말을 한 거였죠. 그 사진을 보는 제 분노는 정말 하늘 끝까지 치솟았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분노를 가라앉힐 수 있을까 싶었어요. 우선 남편에게는 미안하지만 이 사실을 숨겼고 그때부터 차근차근 준비했어요. 그러다 때가 왔죠.
아주버님이 회사를 때려치고 사업을 하고 싶다고 난리를 치는 바람에 형님이랑 아주버님이랑 대판 싸웠나 봐요. 형님네 친정에서 돈을 보태줄 수 없다고 하고 시댁에서는 형님한테 아주버님은 회사원보다 사장이 더 어울린다면서 네가 좀 밀어달라고 하는데 형님은 아랑곳하지 않고 있었겠죠. 근데 아주버님이 형님과 상의도 없이 집 담보대출을 받아서 어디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 투자금 받은 회사가 유령회사라 거의 3억 가까이 사기를 당했더군요. 그때부터 시어머니는 형님한테 발이 되게 빌더라고요. 당장 집까지 담보대출 받아서 아주버님이 형님한테 제발 친정에서 장인어른한테 돈 좀 빌리자고 하는데 참, 형님네 집이 부자? 재력가? 라고 하더니만 실상은 거지 그 자체였어요. 벌써 회사는 거의 폐업하는 수준이었고 형님 결혼할 때 결혼비용도 시댁에서 대출받아서 다 내주었나 봐요. 형님네 친정에서 아주버님 외제차 뽑아줬다고 했는데 그것도 알고 봤더니 그냥 렌트였고요. 옛날에 잘 산 건 맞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회사가 어려워서 문 닫을 위기였는데 형님은 여우 같아서 말 안 하고 공주대접 받으려고 했겠죠. 이제 돈 나올 구멍이 없으니 남편한테 전화해서 빌려달라고 쌩 난리를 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은 우리도 돈 없다. 어디 가서 돈 빌리냐. 형수님네 돈 많이 번다고 우리 와이프까지 무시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돈을 빌리냐. 진짜 형 뻔뻔하다고 했나 봐요. 근데 이제 저한테까지 어머님이 전화를 해오더라고요. 형님이 집 넘어가면 너랑 이혼할 거라고 난리난리를 치니 저한테 돈 좀 어떻게 해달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이가 절대 안 된다고 하니 저 말고 다른 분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분한테 한번 말씀해 볼게요 했어요. 아빠 친구분이신데 지방에서 굉장히 유력한 재력가셔서 아마 3억 정도는 충분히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그분한테 3억을 빌렸다고 하더라고요. 이자가 좀 세긴 한데 어쩔 수 없으니 급한 불이라도 끈다고요. 근데 당연히 사금융이니까 이자가 셀 수밖에 없잖아요. 그랬더니 또 시어머니가 전화를 해와서는 저희 아빠 친구이면 우리 가족인데 이자 어떻게 좀 싸게 안 되냐고 말 한번 해줄 수 없겠냐네요. 그래서 없다. 제가 무슨 힘이 있어서 그러겠냐. 그분한테 직접 이야기하셔라 라고 했더니 지금 돈 빌리고 몇 달 이자를 밀리셨나 봐요. 그 이자랑 원금까지 하려니 아주 미쳐버리겠죠. 더 이상 다른 데서 대출도 안 나오고 우선 집이야 넘어가는 거 막았다고 쳐도요. 그랬더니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아, 엄마, 형 집 팔라고 해. 팔아야 빚을 갚지. 라고 하니 지금 그 집도 대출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부동산 시장이 좋지 못해서 나가지도 않나 봐요. 그리고 남편에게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다 털어놓았어요. 시어머니가 저한테 지금까지 한 행동, 우리 아빠 장례식에 모든 가족들이 다 해외여행 가려고 안 온 것 등등요. 그리고 나서는 이야기했어요.
여보, 아마 조만간 아주버님네랑 어머님, 아버님 집 경매로 넘어갈 수도 있어. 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야? 어머님이 빌려가신 3억에 대한 이자랑 원금을 못 갚아서 아마 경매로 넘어갈 것 같아. 남편의 한숨과 함께 미안하다는 말로 이야기를 마무리했어요. 그 이후 갑자기 시댁에서 오라고 하길래 당당하게 갔죠. 저보고 그 사람한테 이야기해주면 안 되겠냐 사정사정 하시길래 안 그래도 제가 여기에 그 사장님 불렀으니 이야기해보셔라. 고맙다 고맙다 연신 굽신굽신 하더라고요. 사장님이 오시고 지금까지 원금이랑 이자에서 두 달치가 밀리셨다. 앞으로 더 밀리면 경매에 넘어갈 수밖에 없으니 각오하셔라. 어머님은 계속 한 번만 봐주면 안 되겠냐. 지금 너무 돈이 부족해서 곧 마련한 대로 주겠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머님, 그 봐달라는 말은 제가 아니라 며느리한테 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네? 그게 무슨 말인지. 아니, 저는 돈을 가지고 굴리는 사람이지 이 돈이 제 돈이라는 말씀은 안 드렸잖아요. 그럼 누구 돈으로 빌려주신 거예요? 지금 당신 앞에 서 있는 사람한테요. 라고 하니 어머님은 저를 보더니 어떻게 된 거냐고 쌩 난리를 치셨습니다. 사실 저희 아빠는 지방에서 굉장히 유명한 분이셨습니다. 아빠의 직업이 사실 싫은 적도 많았는데요. 저희 아빠는 건물이랑 땅들과 소위 말하는 돈놀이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사채업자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자를 받는 형태로 사업을 하신 분이셨어요. 어릴 때는 아빠가 직업이 왜 그럴까 싶기도 했었는데 나중에는 제가 참 어려움 없이 컸다는 걸 알았죠. 물론 이렇게까지 이자를 높게 부르지는 않지만 이번에는 특별히 어머님의 간곡한 부탁에 가장 높은 이자로 빌려드렸죠. 지금 사장님은 저희 아빠 친구분이신데 두 분이 같이 하셨던 사업이고 저에게 물려주신다고 아저씨도 손을 떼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하는 일이 있고 또 할 수도 없는 일이라 아저씨가 맡아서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저씨가 꼬박꼬박 한 달 정산이랑 수익을 저한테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돈은 정말 제 돈이 맞지만 아저씨한테 맡긴 돈이었고요. 그제서야 어머님은 상황 파악이 되었는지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내가 널 왜 몰라봤느냐 갑자기 싹 행동을 바꾸셨어요. 어머님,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 저희 아빠 장례식 때 형님이랑 아주버님이랑 해외여행 가려고 안 오신 거 저 다 알아요. 그리고 부조금 딱 10만 원 하셨더라고요. 근데 저에게 뭐라고 하셨어요? 원래 5만 원 하는데 너희 아빠고 사돈원이라 더 한 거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챙겨주시니 감사할 따름이라고 생각했는데 해외여행 갈 돈은 있으시고 저희 아빠 부조금 딸랑 10만 원 하시면서 그렇게 생색을 내셨어요. 정말 웃기지도 않네요. 아, 그리고 형님 아주버님 어떠세요? 정말 진짜를 본 소감이요. 형님은 가짜셨고 저는 진짜예요. 죄송하지만 그쪽이 생각하는 것보다 저는 더 가졌고 티를 안 냈을 뿐이에요. 형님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아주버님은 네가 그렇게 돈이 많을 줄 몰랐다면서 굽신하더군요. 다 필요 없고 경매에 넘길 거니 그런 줄 아시고 돈을 마련하시든 아니면 집에서 나가서 단칸방에 사시든 알아서 하시라고요. 코웃음을 치고 나오는데 정말 제 묵은 체증이 싹 내려가는 것 같았어요. 그 뒤로 시댁집은 경매에 넘어갔고 지금 두 분이 월세 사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후기입니다. 형님은 아주버님과 이혼 소송 중에 있다고 하네요. 둘 다 서로 사기 결혼했다고 결혼 무효 소송까지 진행 중이라는데 그 변호사 비용은 둘 다 어떻게 하려고 참 답이 안 나오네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된 이상 남편이랑 더 이상 살아도 남편이 저를 보면서 늘 힘들어할 것 같아 이혼하자고 했지만 남편은 자기 부모님과 더 이상 연을 이어가지 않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남편이 시댁에서 힘들었던 모든 일에 방패막이 되어주려고 늘 노력한 걸 알기에 우리가 다시 잘 될 수 있을까 생각도 했어요. 근데 마지막까지 저희 아빠 곁에 장인어른 하며 웃으며 손잡아주고 다리 주물러주려고 했던 게 저희 남편이라 저희는 둘이 함께 해나가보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긴 글 읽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이 행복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